막 뿌리잖아. 막걸리를 막 밖에도 뿌리고 막 뿌려요. 그거 절대로 안 됩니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어떤 식으로 하냐면, 예, 안녕하세요. 이화정사의 손이화 만신입니다. 오늘은 의상이 좀 특이하죠? 결혼식장에 갔다 왔어요. 오다가요, 접촉사고가 날 뻔했어요. 예, 제가 차 고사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그래요. 저는 이제 차를 구입할 때 처음으로도 시작하지만 1년에 한 번씩 차 고사를 지냅니다. 예, 처음에 뽑을 때만 고사를 지내는 게 아니에요. 예, 1년에 한 번씩. 어떤 사람은 또 봄, 가을로도 할 수 있고 다달이 다달이 하는 사람도 있어요. 너희는 영업을 크게 하니까 차, 뭐냐, 이제 운수업 하시는 분들은 차 고사를 매달 지내죠. 예. 왜냐면 운수업 하니까 차가 많이 나가줘야지 또 돈을 또 벌어올 수 있으니까요. 근데 이제 차고사를 지낼 때 개인적으로 자가용 한두 대 있는 집들은 이제 간단하게 집에서 지내는 방법을 가르쳐 줄게요. 제가. 예, 안 지내는 것보단 낫겠죠. 예, 뭐가 도와도 도우니까. 예, 사람들이 막 막걸리도 넣고 시루떡도 하고 북어도 넣고 많이 합니다. 차 트렁크에다가 이제 트렁크를 열어놓고 고사떡, 또 팥떡이죠. 시루떡 하나, 또 막걸리 3잔, 또 북어 하나 이렇게 놓고, 아유, 이 차 사고 없이 좀 잘 해주십시오 하고 이제 어른들이 차 뽑아 갖고 오면 빌어주죠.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이제 막걸리 고사를 아유, 잘 지내고 나서 막걸리를 뿌리잖아. 막걸리를 뿌릴 때 밖에다가 뿌린단 말이야. 그 밖에다 뿌리면 안 돼요. 그걸 주시하셔야 돼요. 바퀴 근처에. 바퀴에 막걸리가 묻지 않게. 뭐, 아, 우리 차고사도 지내고 그랬는데 왜 차가 사고 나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아, 그랬어요? 그러면 막 뿌리잖아. 막걸리를 막 밖에도 뿌리고 막 뿌려요. 그거 절대로 안 됩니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어떤 식으로 하냐면, 막걸리 있잖아요. 이제 북어 한 마리 있을 거 아니에요. 북어 꼬리. 꼬리 있죠? 요런 볼에다가 막걸리를 따라서 북어 꼬리를 여기다 담가서 처음에는 어떻게 해요? 번호판 숫자대로 찍습니다.
뭐 49도에 1, 2, 3, 4 그러면 4도 찍고 9도 찍고 도도 찍고 숫자마다 탁탁탁탁 꼬리를 붙여서 찍죠. 이렇게. 그러면 번호판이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죠. 그러니까 앞에도 하고 뒤에도 하죠. 그리고 바퀴가 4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바퀴에다가 뿌리는 게 아니라 바퀴 바깥에다가 이게 차를 세워놓은 데다가 뺑 둘러서 북어 꼬리로 이렇게 해서 막걸리를 뿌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막 이렇게 뿌리고 저렇게 뿌리고 막 그러면 안 돼요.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 그 북어가 찻대감을 뜻해요. 예, 그 찻대감님께서 잘 받으셨나 안 받으셨나 해서 자기 몸을 세 바퀴 돌려서 이렇게 던지죠. 던져서 북어 머리가 앞으로 나가면 잘 받으셨다. 다시 북어 머리가 앞으로 들어오면 내 쪽으로 향해서 있으면 아, 부족하다. 다시 좀 잘 해봐라. 그래서 막걸리를 더 충분하게 좀 뿌리죠. 근처에 뿌립니다. 밖에 뿌리는 게 아니에요. 번호판에는 북어 꼬리로 막걸리를 붙여서 쫑쫑쫑쫑 찍고, 그러면서 북어를 이렇게 잘 받았나 하시면 머리가 바깥으로 나가면 잘 받으신 거예요. 그러면 그걸로 끝내면 안 됩니다. 북어 머리를 따야 돼요. 북어 머리를 따셔야 됩니다. 그래서 북어 머리를 딱 따서, 그래서 그게 벌써 찻대감의 대수대명으로 간 거예요. 북어가 먼저. 그래서 차를 동서남북을 몰고 다니셔도 사고가 없고, 이 차 사고라는 게 꼭 내가 하면 되는 것도 있지만 남이 타인에 인해서 사고가 나는 적도 많잖아요. 자기가 실수한 건 인정이 되겠지만 남이 나한테 와서 피해를 입힌 건 얼마나 억울해요. 그것까지도 좋은데 생명까지 또 억울할 때가 있잖아. 참 차가 좋기도 하고 다 좋지만 또 나쁜 것도 있죠. 왜 없겠어요. 그러니까는 아, 나는 이제 차를 많이 쓰시는 분, 영업용이라든가 장사하는데 쓰는 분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매달 이렇게 막걸리를 뿌려주시는 게 좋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차고사를 안 지냈으면 얼마나 혼났겠어요? 그래서 차고사는 이렇게 간단하게도 집에서 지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한 방법 알려드렸으니까 차 살 때만 하지 말고 가끔 한 번씩 해주세요. 그래야 사고도 없이 잘 할 수 있습니다.